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이 신규 사업의 추진 시기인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계획 기간을 좀 우리가 변경해야 되지 않나? 수립 주기라든지 이런 걸 좀 변경해야 되지 않나라고 하는 필요성을 느끼게 된 부분인데, 최초에는 아까 말씀드린 630개 중에서 신규 사업이 317개였는데 이게 계획 이후에 현재까지 2024년 말까지 226개가 추진 중이고, 추진된 사업 200개 중에서 한 90%가 수립연도 3년 이내에 시작이 되고, 그리고 4년 차가 되니까 이게 이제 급격하게 이제 새로운 신규 사업 시작하는 신규 사업이 확 줄게 되는 그러한 상황을 맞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계획의 후반부, 그러니까 5년이 지나는 시점서부터는 새로운 사업들이 이제 발굴도 안 되고 시작도 안 되는 그런 좀 문제점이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거 때문에 좀 이 사업을 이게 10년 주기가 너무 길다라고 하는 그런 인식을 갖게 됐고요. 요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이제 제척 사업인데 아까 70개가 이제 제척이 됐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이제 좀 시도 간에 좀 비교해서 그렇습니다만 대체로 발족형 중에서 한 55개, 그 다음에 거점형 중에서 15개 이렇게 이제 제척이 돼서 시도별로 좀 편차가 있더라. 이 부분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그 10년 전에 계획을 수립할 당시에는 이게 처음 수립되는 계획이다 보니까 10년 내에 새로운 계획안을 넣을 수가 없다. 그러니 있는 사업들을 최대한 발굴해서 넣어달라고 요청을 드렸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시도에서도 가급적이면 이게 조금 완성도나 실현 가능성, 타당성이 조금 떨어지는 것들이라도 가급적 넣으려고 많이 애쓰셨던 걸로 기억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제척되는 그런 사업들도 꽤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건 제척 사유인데요. 대부분 보시면 민간 사업자와 관련된 부분, 그리고 어떤 다른 개별법으로 사업을 추진하기 때문에 빠졌다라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요 사업이 좀 특이하게도 그 모자 사업이라고 해서 모 사업에 하는 기본 사업에 해당하는 모 사업이 있고, 그리고 연계시설과 관련된 자사업, 뭐 이런 식으로 모자 사업으로 맨 처음에 구성이 됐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모 사업이 떨어져 나가면 이 연계사업 의미가 없어져서 그런 사업들도 제척된 경우가 꽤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반적으로 평가해 보건대 이 사업이 그래도 뭐 전체적으로 뭐 지역개발 사업을 통폐합한 그런 뭐 계획은 아닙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낙후 지역과 관련된 여러 가지 사업이라든지 비수도권의 지역의 거점 사업들을 하나의 계획, 하나의 법률 하에서 하나의 계획으로 좀 통폐합한 그러한 계획이었다라고 하는 점에서 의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뭐 지역개발 사업 구역 지정 권한이 국토부 장관에서 시도지사로 이양됨으로써 상당히 이제 사업의 어떤 효율성 그런 것도 좀 신속하게 추진될 수 있다는 점에서 높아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 이제 넣었던 사업을 상당히 이제 많이 의욕적으로 넣었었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기존에 잘 추진이 안 되던 사업들도 꽤 많이 들어갔었기 때문에 그런 점을 감안한다면 한 절반 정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완료되었다라고 하는 점은 그나마 이제 의미 있는 성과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계에 관한 부분인데요. 이게 이제 그 정부의 국비 지원하고도 관련이 있는데 거점 육성형 사업이 발족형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추진율이 낮다라고 하는 그런 점은 사실은 거점을 육성해야 되는 이 본 계획의 어떤 목적상 그런 점에서 좀 한계가 있었다. 그리고 대부분 추진 주체가 뭐 공동주관을 포함해서 한 대략 80% 정도가 이제 지자체가 이제 끼어 있는, 그래서 순수 민간 사업은 적었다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기반 시설 사업 위주로 구성이 돼 있다라고 하는 그런 점은 좀 한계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그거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재수립을 할 때 저희가 제안드린 내용은 전략 계획으로서 10년 단위 계획은 굉장히 유의미한 것 같다. 그런데 한 5년마다 이 타당성 검토를 해가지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좀 계획을 재수립하는 방안이 어떻겠느냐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렸고요. 또 우리 LHRI의 박사님들도 여러 가지 의견을 주셨는데 어쨌든 계획 기간은 10년으로 하되 5년마다 이제 재검토해서 반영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좀 변경을 하도록 제언을 드렸고요. 또 하나는 두 개의 계획이 아니라 시도마다 이제 하나의 계획, 그리고 시군마다 어떤 사업 단위에선 구분될 수 있겠죠. 그래서 하나의 통합 계획으로 수립되었으면 하는 그런 말씀. 그리고 또 하나는 요새 이제 생활권이라든지 뭐 5급, 3급도 그렇지만 이 지역에서는 생활권 단위의 계획이 적극적으로 추진될 필요가 있어서 여러 가지 다른 계획에 반영된 사업이라도 연계해서 확대할 수 있으면 반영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점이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그 뒷부분에서 우리 장이슬 서기관님이 설명을 해 주실 텐데요. 이런 사항이 이제 주요한 변경 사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립 주기 신설이라든지 계획의 변경 의무화, 그 다음에 계획의 구분 삭제, 연계 사업 장려라든지, 그 다음에 낙후 지역하고 거점 지역의 계획 수립 방향을 비교적 명쾌하게 정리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기장 사업의 성과 한계 분석, 그 다음에 정주 여건 개선안, 이런 부분들이 뒤에 말씀드릴 그런 내용의 주요 변경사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지역개발 계획과 관련한 연구 용역을 수행하면서 좀 몇 가지 이제 좀 제도 개선으로 제안드릴 수 있는 사항은, 첫 번째는 이제 성촉 지역에 해당하는 이제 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역개발 계획에 요 섬발전 계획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역개발 계획하고 좀 연계 가능한 그런 섬발전 계획은 요 계획에 담아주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사업의 이제 그 검증 부분이거든요. 이것은 LHRI에서 굉장히 매년 애쓰시는 부분이기도 한데, 요게 시도에서 사실은 그 사업 지연이나 미추진 사업, 뭐 사업 검증에 대한 엄격성, 뭐 이런 것 때문에 좀 불만이 높으신데, 시도에서 요 사업 계획에 대해서 미리 좀 필터링이라든지 사전 컨설팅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역할을 해주셨으면 그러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 그 다음에 투자선도 지구 문제인데요. 이것은 뭐 비단 투자선도 지구뿐만 아니라 그 거점 육성형 개발 사업의 계획들이 지연되거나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LHRI의 김윤희 박사님께서 이제 보고서로도 내신 부분인데, 그런 부분들을 좀 저희가 따왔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지연 문제라든지 민간 시행자가 소수라고 하는 그런 한계가 있어서 투자 모델 다변화라든지 펀딩 방식으로 재원을 확보해야 되는 문제, 그다음에 투자 협약 방식 적용, 수시 공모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역개발 계획의 역할에 대한 부분입니다. 지금 지역개발 계획의 입장에서 보면, 국토부의 입장에서 보면 인구 감소 지역 사업들하고 좀 업역이 겹쳐요. 그래서 그러니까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도 이제 이 계획 수립에 참여하다 보니까 이게 나름대로 빡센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계획을 수립할 때도 검증 보고서까지 거쳐서 계획안을 넣는 그런 계획은 거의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계획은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반해서 인구 소멸 지역을 대상으로 한 사업 계획은 굉장히 단순하면서 심플한 그런 성격을 띠고 있어서 사실은 계획의 어떤 실현 가능성이라든지 어떤 계획 관점에서 보면 이 계획이 훨씬 더 이제 정밀도라든지 타당성이 높은 계획이어서 가급적이면 이러한 계획들까지 이제 포함해서 이렇게 역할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이 부분은 사실은 이제 행안부하고의 어떤 역할 분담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어서 이건 제안사항으로 그냥 넣어봤습니다. 예, 그리고 몇 가지 말씀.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요거는 뭐 너무나 잘 아실 텐데요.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지역에서의 그 거점 사업이나 이런 것들이 이 도심지가 아닌 그 외곽에서 많이 이제 수립이 되는 소위 말해서 이제 확산형 개발 사업이 좀 문제시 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도심지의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 사업까지 가능한 그런 사업 발굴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번 계획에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정주 계획이 포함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 특히 이제 이러한 관점에서 도심지에 주민들의 접근성이 높고 만족도가 높은 그러한 사업들을 발굴해 주실 필요가 있겠다. 이런 점에서 저희가 이제 제도 개선 이슈로 말씀드렸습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